안녕하세요, 오레오입니다. <laughs> 인사법이 좀 달라졌죠? 고양이였, 양이었다가 오레오가 돼버렸네요. 그리고 친구 소희, 소희님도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틱톡 계정 합동 운영하고 있는 음,
근데 저는 틱톡 없네요.
어, 어쨌든 틱토커 소희입니다.
음, 그리고 저는 구독자 어, 이백오, 아니, 이백육십삼 명이고요. 소희님은 팔로워 수가
구예요, 구.
응. 근데 저 구독자 수 얼, 근데 소희야.
아?
소희야.
왜?
근데 나, 너 지금 어디?
나 지금 하늘색.
나도 하늘색. 찐파랑.
음,
생각보다 나 느려 빨라? 서로 아니겠.
빨라. 안녕? 오, 얘가
서로 아닐 거야. <laughs> 나 그냥 여기 피 채우려고 했는데.
너 진짜. 아, 제가 트롤했어요.
결혼한 거 아닌데. 난 그냥 여기에서 기다리려고 했는 건데. 이게 뭔, 나 피 채우려고 한 건데.
제가 트롤해요.
어?
아,
전에 조상님이랑 하이파이브 하고, 아니, 저승사자랑 하이파이브 한 번 했다. 전에. 아슬하게 살았어요. 거기 한방 구간 지났고 노점프 구간입니다. 저 지금.
아, 기다려.
노점프에서 죽을 수도 있다, 나. 나 죽었어. <laughs>
어, 죽는 소리 들렸어.
맞아. 그리고 이제 꺼야 하니까 태초로 떨어지세요.
예?
<laughs> 나 이제 꺼야 돼.
저 여기서 죽으면요.
이제 꺼야겠네요. 안녕 점프해. 뿅.